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는 보탬이라고 합니다. 오늘 70세에서 75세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웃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효과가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드리는 시간과 치매 예방에 좋고 온몸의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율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만나 어색하실 텐데 하하하 호호호 박수치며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웃으시고 손뼉 3번, 호호호 웃으시고 손뼉 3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옆 사람 어깨를 주무르면서 오늘 잘 해봐요, 열심히 해봐요. 네, 잘하셨어요.
두근두근 뇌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동은 강세 바꿔 읽기로 치매 예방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강세의 위치를 바꿔 읽어줌으로써 집중력과 기억력 및 전신 운동 속도 향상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라는 말로 강세 바꿔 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8글자에서 처음에는 오라는 글자에 높낮이를 높게 해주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해주세요. 두 번째에서는 늘이라는 글자에 강하게 높여 말씀해 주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해주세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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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행복한 하루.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생각이 나실 때마다 틈틈이 해주시면 치매 예방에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율동을 해볼 건데요. 어르신들 샤방샤방이라는 노래 다들 아시죠? 저희가 그 율동을 보여드릴 테니 보고 난 후 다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주 부분에서는 박수를 치도록 할 건데요. 박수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는 위에서 아래로 크게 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어요. 그 다음으로 아주 그냥 죽여줘요 라는 가사에서는 엄지척을 한 다음에 이 엄지척을 한 팔을 뒤에서 앞으로 원을 그리면서 가져온 뒤에 반대편 손도 펴주면서 엄지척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뻗어낸 팔을 앞뒤로 교차하면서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해줄게요. 이 접었다 폈다 해주는 활동이 팔, 어깨, 그 다음에 여러 근육들을 움직여서 상지 관절의 가동성을 증가시켜서 자세 교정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다음으로 누구나 사랑하는 가사를 할 때는 손하트를 반쪽씩 한 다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 그 다음 머리 위로 한쪽씩 큰 하트를 그리면서 매력적인 내가 이 부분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여자를 찍었지라는 가사 때 손을 총 모양을 만들고 옆 사람을 가리키며 이렇게 콕콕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그녀 모습 할 때 정말 그녀가 아름다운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손을 눈 위로 댄 다음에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너무나 섹시할 때는 손을 앞으로 쭉 내민 다음에 쭉 내밀고 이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이제 얼굴도 샤방샤방 할 때는 손을 똑같이 쭉 펴신 다음에 손끝을 이렇게 부딪히면 되시는데요. 이 활동을 손끝 박수라고 합니다. 이 손끝 박수는 좁아진 혈관을 확장시켜 혈관 염증을 줄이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럼 다 같이 손끝 박수 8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그 뒷가사 샤방샤방이라고 할 때는 팔을 이렇게 교차시킨 다음에 가슴을 치는 건데요. 이 활동은 혈액순환과 부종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 이 동작도 한번 같이 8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네, 모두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것이 사방사방에 맞춰서 해볼 건데 이때는 한쪽 팔을 쭉 뻗은 다음에 다른 손으로는 뻗은 팔을 8번 두드리는 율동입니다. 이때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가볍게 두드리시면 됩니다. 이 율동을 하면 몸의 혈액순환이 되는데 도움이 되고 면역력이 높여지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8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얼굴은 V라인에서는 양쪽 팔을 쭉 핀 다음에 주먹을 쥐고 박수를 치는 율동입니다. 이 박수를 주먹박수라고도 불립니다. 주먹박수를 치면은 두통이나 어깨 주위의 통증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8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손바닥을 쭉 펴고 배를 동시에 두드리는 활동인데 몸매는 S라인 리듬에 맞춰서 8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은 엄지척을 한 손을 한 바퀴 돌려서 앞에 두고 팔을 뻗어서 다시 엄지척을 한 다음에 아주 그냥 죽여줘요 리듬에 맞춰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간주는 첫 번째 간주와 다르게 손을 한편에 쭉 펴고 큰 반원을 돌려서 박수 두 번, 또 큰 반원을 돌려서 박수 두 번 치면서 반복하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효과와 율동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아름다운 그녀 모습
땅, 땅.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모든 게 준비가 돼 잘 나가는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눈이 부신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샤방샤방
넷,
얼굴은 V라인 몸매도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다들 재미있으셨나요? 웃으면서 하시는 모습을 보니 한 10년은 더 젊어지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오늘 같이 활동하시면서 웃음이란 행복해서 웃는 것보다는 웃어서 더 행복하다는 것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너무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가 준비한 활동 재미있으셨나요? 이제 자기 자신을 칭찬하는 활동으로 어깨를 토닥토닥 하면서 너무 잘했어, 고마워, 건강하자, 행복하자라고 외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나중에 끝나고 전달해 드릴 거고, 저희는 아쉽지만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은 더 좋은 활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웃음치료 동아리 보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